안녕하세요, DJ님. 오늘 밤 라디오를 들으며 용기를 내어 사연을 보냅니다. 제 이름은 민지라고 해요. 29살, 어느새 20대의 마지막을 바라보고 있네요. 먼저 이 라디오는 제게 특별해요. 3년 전부터 매일 밤 귀가길에 들으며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이 되었거든요. 특히 DJ님의 따뜻한 목소리와 공감 어린 조언들이 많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어두웠던 6개월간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작년 봄, 저는 5년차 출판사 편집자로 나름 안정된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3년 연애 끝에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 준호도 있었죠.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어요. 그날만 아니었다면. 그날은 준호의 생일이었어요. 깜짝 파티를 준비하기 위해 일찍 퇴근해서 그의 아파트로 향했죠. 열쇠를 가지고 있었기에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그런데 거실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 분명 여자의 목소리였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죠. 설마 생각하며 조용히 다가갔어요. 그리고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준호와 제 가장 친한 친구 수아가 함께 있었어요. 단순한 만남이 아니었죠. 그들은 서로를 껴안고 있었고 테이블 위에는 와인과 촛불이 놓여 있었어요. 그 순간 제 손에서 케이크가 떨어졌고 그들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준호가 민지야, 이건 이라고 말을 시작했지만 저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어요. 그대로 뛰쳐나왔죠. 집으로 돌아와 며칠을 울었어요. 준호는 계속 전화와 문자를 보냈지만 저는 모두 무시했죠. 일주일 후 그가 제 집 앞에 나타났어요. 단 한 번의 실수였다며 용서를 구했지만 제가 더 충격을 받은 건 그 다음 말이었어요. 사실 수아와는 내가 미국 출장 갔을 때부터 연락하고 있었어. 6개월이었어요. 제가 가장 신뢰했던 두 사람이 제 뒤에서 6개월 동안 만남을 이어왔던 거죠. 그 배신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더 큰 충격은 그 다음 날 찾아왔어요. 수아에게서 장문의 메시지가 왔는데 그녀는 준호와의 관계를 인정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진짜 사랑에 빠졌어. 내가 이해해주길 바라.
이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죠? 5년 우정과 3년 연애가 그렇게 쉽게 배신으로 끝날 수 있다는 사실이 저를 무너뜨렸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 다음날 알게 되었어요. 회사 동료가 보내준 사진 한 장. 그 사진 속에는 준호와 수아가 웨딩드레스 숍에서 나오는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 저와 결혼을 약속한 남자가 제 가장 친한 친구와 웨딩드레스를 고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제가 그들의 관계를 알게 된 바로 다음 날이에요. 그 사진을 본 순간 저는 완전히 무너졌어요. 회사에 병가를 내고 집에만 틀어박혔죠. 술로 밤을 지새우고 낮에는 잠만 잤어요. 전화기는 꺼두고 문은 굳게 잠갔죠. 세상과 단절된 채 한 달을 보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 팀장님이 직접 집으로 찾아오셨어요. 민지야, 내가 맡은 작가님 원고 마감이 이번 주야. 내가 없으면 안 돼. 그 말에 겨우 정신을 차리고 회사로 돌아갔지만 집중할 수 없었어요. 결국 중요한 원고 마감을 놓쳤고 작가님께 큰 실망을 안겨드렸죠. 팀장님은 저를 회의실로 불러 이대로는 안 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두 가지 선택지를 주셨죠. 휴직을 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프로젝트에 투입되거나. 저는 후자를 선택했어요. 그게 바로 여행 에세이 시리즈였죠. 국내 여행지를 직접 다니며 책을 만드는 프로젝트였어요. 처음에는 내키지 않았지만 서울을 벗어나는 것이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첫 목적지는 제주도였어요. 혼자 일주일간 머물며 취재를 하는 일정이었죠. 그런데 비행기를 타기 전날 또 다른 폭탄이 터졌어요. SNS를 통해 준호와 수아의 약혼 소식이 들려온 거예요. 그것도 제가 준호와 헤어진 지 불과 한 달 만에요. 그들은 결혼식 날짜까지 정해놓았더군요. 3개월 후였어요. 그 소식을 듣고 저는 그날 밤 처음으로 자해를 생각했어요. 모든 게 너무 고통스러웠거든요. 하지만 다행히 그때 팀장님의 전화가 왔어요. 내일 비행기 시간 잊지 않았지? 제주도에서 좋은 글감 많이 찾아와. 그 전화가 저를 현실로 돌아오게 했어요. 다음 날 아침, 무거운 마음으로 비행기에 올랐죠. 제주도에 도착해서 저는 우연히 한 게스트하우스에 묵게 되었어요. 바다의 집이라는 작은 게스트하우스였는데 주인장인 50대 여성 미자 씨가 운영하고 있었죠.
첫날 밤, 비가 세차게 내리는데 갑자기 정전이 되었어요. 미자 씨는 모든 투숙객을 거실로 불러 촛불을 켜고 와인을 나눠주셨어요. 그리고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죠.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낯선 이들에게 제 상처를 이야기했어요. 준호와 수아의 배신, 그리고 제가 느낀 절망감까지. 말을 마치자 미자 씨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어요. 내 인생에서 가장 큰 배신을 당했을 때가 내 나이 즈음이었어. 그때는 세상이 끝난 것 같았지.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배신이 없었다면 이 아름다운 제주도에서 내 삶을 찾지 못했을 거야. 미자 씨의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어요. 그녀는 30년 전 결혼을 일주일 앞두고 약혼자가 친언니와 도망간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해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제주도로 왔고 여기서 새 삶을 시작했다고요. 인생은 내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아. 하지만 그 흐름 속에서 내 자신을 찾는 게 중요해. 그날 밤 이후로 저는 매일 아침 일출을 보러 해변으로 나갔어요. 차가운 모래 위를 맨발로 걸으며 깊게 생각했죠. 그리고 깨달았어요. 제가 준호와 수아에게 느낀 분노와 배신감은 당연한 감정이지만 그것이 제 인생 전체를 좌우할 수는 없다는 것을. 제주도에서의 셋째 날, 저는 미자 씨의 소개로 한 다이빙 강사를 만났어요. 현우라는 남자였는데 그는 저에게 스쿠버 다이빙을 가르쳐 주겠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미자 씨의 권유로 도전해보기로 했죠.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순간 모든 소리가 사라졌어요. 그저 제 숨소리와 물거품 소리만 들렸죠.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바다 세계. 형형색색의 물고기들과 산호초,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푸른 공간. 그 순간 저는 모든 걱정과 상처를 잊었어요. 물 밖으로 나왔을 때 현우가 물었어요. 어땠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 처음으로 숨을 쉬는 것 같았어요. 그날 저녁 현우는 저를 작은 해변 식당으로 초대했어요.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죠. 서울에서 유명 IT 회사 임원으로 일하다가 번아웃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제주도로 왔다고요. 처음에는 그저 쉬러 왔는데 바다에 매료되어 다이빙 강사가 되었다고 했어요. 가끔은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진짜 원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의 말이 제 마음에 깊이 와닿았어요. 저도 모든 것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었던 거죠.
다음 날, 저는 현우와 함께 제주도 곳곳을 다니며 취재를 했어요. 그는 제가 몰랐던 제주의 아름다운 장소들을 소개해 주었고, 저는 그 모든 순간을 글로 담아냈죠. 그와 함께한 시간은 마치 치유의 시간 같았어요. 일주일의 제주 취재를 마치고 서울로 돌아갈 때 현우는 저에게 작은 조개 목걸이를 선물했어요. 이건 제주도의 행운을 담은 목걸이에요. 언제든 힘들면 다시 바다를 찾아오세요. 서울로 돌아왔을 때 저는 조금 달라져 있었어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은 준호와 수아의 모든 사진과 선물을 정리해 박스에 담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박스를 지하 창고에 넣었죠. 버리지는 않았어요. 언젠가 그 상자를 열어볼 때 아무런 감정도 느끼지 않게 될 날이 오길 바라며요. 다음으로 한 일은 머리카락을 자르는 것이었어요. 준호가 좋아했던 긴 머리를 짧게 잘랐죠. 새로운 시작을 위한 작은 의식 같은 거였어요. 그리고 제주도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배신 후에 오는 것들이라는 에세이를 썼어요. 제 감정을 솔직하게 담아냈죠. 팀장님은 그 원고를 읽고 눈물을 흘리셨어요. 이거야말로 우리가 찾던 진짜 이야기야. 그 에세이는 회사의 온라인 매거진에 실렸고 놀랍게도 엄청난 반응을 얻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공감 댓글을 달았고 비슷한 경험을 한 이들이 위로의 메시지를 보내왔죠. 그 중에는 당신의 글 덕분에 1년간의 우울증에서 벗어날 용기를 얻었어요 라는 메시지도 있었어요. 그 성공에 힘입어 저는 상처 여행기라는 시리즈를 기획했어요. 다양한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 여행을 통해 치유되는 과정을 담는 프로젝트였죠. 그 시리즈는 출판사의 새로운 주력 상품이 되었고, 저는 프로젝트 책임자로 승진했어요. 그런데 승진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어요. 바로 수아에게서요. 그녀는 저에게 만나자고 했어요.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그녀가 꼭 해야 할 말이 있다고 간절히 부탁해서 결국 만나기로 했어요. 카페에서 마주한 수아는 제가 기억하던 모습과 달랐어요. 화려하고 자신감 넘치던 그녀는 온데간데 없고 초췌한 모습으로 나타났죠. 그녀는 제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준호가 나를 속였어. 그는 결혼식 일주일 전에 모든 돈을 가지고 사라졌어. 수아의 말에 따르면 준호는 그녀의 적금과 부모님께 받은 결혼 자금까지 모두 가져갔다고 해요.
약 1억 원에 가까운 금액이었죠. 경찰에 신고했지만 준호는 이미 해외로 도주한 상태였어요. 내가 옳았어, 민지야. 그는 진심이 아니었어. 나는 정말 미안해. 수아의 눈물 어린 사과를 들으며 저는 복잡한 감정을 느꼈어요. 분노, 연민, 그리고 이상하게도 안도감까지. 만약 제가 준호와 결혼했다면 저 역시 같은 운명을 맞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수아야, 내가 한 일은 용서하기 어려워. 하지만 내가 준호의 피해자라는 것도 사실이야. 이제 우리 둘 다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야. 그날 이후 수아와는 다시 연락하지 않기로 했어요. 우정을 회복할 수는 없었지만 적어도 마음의 짐은 조금 덜어낸 것 같았죠. 그리고 3개월 후 또 다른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제주도에서 만났던 현우에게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가 서울에 출장 왔다며 저녁 식사를 제안했어요. 망설였지만 용기를 내어 만나기로 했어요. 그날 저녁, 우리는 한강변 레스토랑에서 만났어요. 현우는 제가 쓴 에세이를 읽었다며 감동받았다고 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는 제게 제안을 했어요. 민지 씨, 제주도에서 치유여행 프로그램을 시작하려고 해요. 당신과 함께하면 좋겠어요. 그의 제안은 매력적이었어요. 상처받은 사람들이 제주도에서 다이빙과 여행을 통해 치유받는 프로그램이었죠. 제가 글을 쓰고 그가 다이빙을 가르치는 방식으로요. 하지만 서울에서의 제 커리어를 포기하기는 쉽지 않았어요. 고민 끝에 저는 절충안을 제안했어요. 한 달에 일주일은 제주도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나머지는 서울에서 일하는 방식으로요. 그렇게 저희의 바다 치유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어요. 첫 달에는 5명의 참가자만 있었지만 입소문을 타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죠. 특히 제 에세이를 읽고 찾아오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현우와 저는 점점 가까워졌어요. 그는 제가 상처에서 회복되는 과정을 존중해 주었고 천천히 다가왔죠. 처음으로 그의 손을 잡았을 때 제 마음은 떨렸지만 두렵지는 않았어요. 그것은 준호와 느꼈던 감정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더 깊고 더 안정적인 감정이었죠. 6개월이 지났을 때 저는 큰 결정을 내렸어요. 서울에서의 직장을 그만두고 완전히 제주도로 이주하기로 한 거예요. 팀장님은 아쉬워하셨지만 내가 행복하다면 그게 중요해라며 응원해 주셨어요.
제주도에서의 새 생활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행복했어요. 매일 아침 바다를 보며 일어나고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치유 과정을 글로 담아내는 일은 제게 큰 보람을 주었죠. 그리고 예상치 못하게 제 이야기가 담긴 책 바다가 준 선물이 베스트셀러가 되었어요. 많은 방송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고 강연 의뢰도 쏟아졌죠. 갑작스러운 주목에 당황스러웠지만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다는 사실이 기뻤어요. 그러던 어느 날 TV 프로그램 촬영차 서울에 갔을 때였어요. 방송국 근처 카페에서 우연히 준호를 마주쳤어요. 그는 해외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았어요. 저를 보자마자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죠. 민지야, 오랜만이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의 모든 말을 믿었던 제가 이제는 그의 거짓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죠. 그는 제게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애원했어요. 내가 얼마나 후회하고 있는지 몰라라며요. 그 순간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예전에 저였다면 흔들렸을지도 모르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그에게 차분히 말했죠. 준호야, 내 덕분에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찾게 됐어. 그러니 이제 각자의 길을 가자. 카페를 나서는 순간 마치 마지막 짐을 내려놓는 기분이었어요. 더 이상 준호는 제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지 않았어요. 서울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제주도로 돌아왔을 때 현우가 공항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는 제게 작은 상자를 건넸죠. 열어보니 아름다운 진주 반지가 들어있었어요. 이건 제주 바다에서 나온 진주야. 우리의 사랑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더 빛나게 될 거야. 그날 밤, 우리는 바닷가에서 함께 미래를 그렸어요. 상처와 배신으로 시작된 여정이 이렇게 아름다운 사랑으로 이어질 줄은 몰랐죠. 지금 저는 제주도에서 현우와 함께 바다치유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요. 전국에서 상처받은 사람들이 찾아와 치유의 시간을 갖고 돌아가죠. 그리고 저는 그들의 이야기를 책으로 담아내고 있어요. 가끔 서울에서 강연을 할 때면 수아가 보낸 메시지가 생각나요. 우리는 진짜 사랑에 빠졌어. 내가 이해해주길 바라. 이제야 저는 그 말의 의미를 알 것 같아요. 진짜 사랑은 상대방을 배신하거나 아프게 하지 않아요. 진짜 사랑은 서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DJ님, 제가 이렇게 긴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 비슷한 상처를 가진 누군가에게 말해주고 싶어서예요. 배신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고요. 그 고통스러운 6개월이 없었다면 저는 지금의 제 모습을 발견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을지도 모를 준호와 수아에게도 말하고 싶어요. 고마워. 너희 덕분에 진짜 나를 찾았어. 인생은 참 아이러니해요. 가장 큰 상처가 가장 큰 선물이 되기도 하니까요. 제가 준호의 생일에 들고 갔던 케이크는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지만 그 덕분에 저는 더 단단하고 아름다운 삶을 찾게 되었어요. 오늘 밤에는 제가 좋아하는 곡을 신청하고 싶어요. 아이유의 밤편지요. 제주도에서 일출을 보며 들었던 노래인데 그때 처음으로 다시 울 수 있었거든요. 이 밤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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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의 별이 되어. 이 가사처럼 우리 모두 서로의 밤하늘에 빛나는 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DJ님, 긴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방송 기대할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따뜻한 목소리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어주세요. 민지 드림. 추신. 혹시 DJ님이나 청취자분들 중에 제주도에 오시게 된다면 저희 바다치유센터를 찾아주세요. 따뜻한 차와 함께 바다 이야기를 나눠드릴게요. 그리고 원하신다면 인생에서 가장 평화로운 다이빙 경험도 선물해 드릴게요. 바닷속에서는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오직 자신의 숨소리만 들리거든요. 그곳에서 많은 분들이 자신을 다시 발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당신이 느끼는 고통은 영원하지 않아요. 언젠가 그 고통이 당신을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날이 올 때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바다가 항상 그렇듯이 폭풍이 지나가면 잔잔한 평화가 찾아올 테니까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DJ님, 매일 밤 당신의 목소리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를 전해주셔서 감사해요. 당신의 방송은 어둠 속에서 빛나는 등대 같아요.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 모두가 각자의 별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민지 드림.